안녕하세요, 여름입니다. 제, 제가 오늘은 스토리 탈출맵을 할 거예요. 이번에는 사랑하는 아들에게네요. 아까 전에는 미안하다 뭐지?
엄마, 엄마가 미안해.
뭐였습니까? 아, 엄마가 미안해 탈맵을 했는데 그거 스토리, 스토리였거든요. 아니, 그냥 스토리 그것만이었는데 이거는 스토리 탈출맵이네요. 블럭 파괴 금지, 맵 이탈 금지, 스토 금지, 딱히 어려운 점, 점프맵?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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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점프맵이나 그런 건 없어요. 오로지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뱃말은 되도록이면 놓치지 말고 읽어주세요. 스토리 탈출맵이기 때문에 제작자 나로루님 하시고 평점 남, 어, 이거는? 오케이, 안 읽어도 돼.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상자를 좀 볼까요? 음. 봅시다. 우리 집은 얼마 전에 이사했다. 아빠가 사업을 하시다가 빚을 진 것이다. 아빠는 엄마와 나를 버리고 집을... 음, 뭐야 이거? 나갔다. 아직 엄마는 아직도 아빠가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신다. 여러 가지 일에 지친 나는 엄, 아이, 엄마에게 매일 짜증을 냈다. 지쳐간다. 엄마랑 나를 버린 아빠가 너무 밉다. 엄마가 분홍색, 아들이 저래네요. 아들, 밥 먹어야지. 아, 됐어. 안 먹어. 어허, 밥 먹어야지, 얼른. 아, 안 먹는다는데 왜 그래? 아, 진짜 지긋지긋해. 내가 왜 이런 곳에서 살아야 하는데? 대체 왜? 차라리 날 죽이라고! 왜 그래? 엄마가 저번에 저지 안 사줘서 그러는 거야? 그땐 엄마가 아! <clears throat> 소리 지를 건 아시죠? <clears throat> 시끄러워. 제발 그냥 다 사라져줘. 엄마도 나도 이 세계도. 어, 어디가 아들? 음, 지금 싸웠어요. 아들이랑 엄마랑. 이, 이런 생활 너무 지쳐. 벗어나고 싶다. 나도 집을 나가버릴까?
아이, 그러면 안 되지, 아들. 먹고 싶은 것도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사고 싶은 옷, 신발도 사지 못하고, 이게 뭐야? 아빠도 이런 걸 예상하고 집을 나가신 건가? 하, 그런 쓰레기 같은 인간한테 나를 겹쳐보다니. 내가 집을 나가면 엄마는? 우리 엄마는? 엄마는 나 하나만 또 기다릴지 어떻게 알아? 아! 어떻게 해야 맞는 선택인 거야? 뭐가 맞는 행동인지 모르겠어. 너무 힘들어. 내가 사라지면 엄마도 다른 남자와 결혼할 수 있겠지. 그럴 거야. 그랬지. 하나 때문에 엄마가 인생을 버리고 계신 거야. 내가, 내가 없어지면 나 하나면. <clears throat> 음, 머리가 너무 복잡해. 공원에서 좀 앉아야겠다. 앉아있다 가야 되겠어. 빈사체를 따라가야 돼요. 맵 이탈 금지. 하늘이 공원. 아, 사람들은 왜 이렇게 많은지 둘러만 보다가 집에 가야지. 하, 반대에 있는 집에 가셔야 스토리가 맞습니다. 이렇게 막 걸었네. 귀여운 강아지네. 뭐지? 무슨 일이시지? 이런, 물 버렸네. 음. 무슨 콩? 운동 중이네. 나도 운동할 여유가 있었으면. <clears throat> 많이 취하셨네, 이분. 어, 안녕하세요. 아빠, 엄마는 집에 계세요. 하하하하. 아빠요? 아, 일이, 일, 일 가셨어요. 아빠는 오늘 일 때문에 바빠가지고 일을 나가셨답니다. 네네. 어, 엄마한테 이모 안부 전해드릴게요. 네네. 근데 요즘 엄마 안색이 별로 안 좋더라고. 상훈이 니가 엄마 좀 많이 도와드리려. 어때? 안녕히 가세요. 엄마 안색이 좋다고? 집에 가봐야지. 어서 엄마한테 가봐야겠어. 쟁장, 엄마한테 미안하네. 엄마가 어디 아프신 건 아닐까? 나한테 피해를 안 주려고 말씀을 안 하셨을 수도 있구나. 엄마!
맵 이탈 금지. 아이, 한참 몰입하고 있었는데, 아이, 참. 오, 저기 글씨가 엄청 많은데. <clears throat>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어. <laughs> 죄송합니다.
뭐야?
제가 모르고 쳤어요. 보실래요, 같이? 이거?
응.
<clears throat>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제발 어디 계세요, 엄마? <clears throat> 어디 가신 거야, 엄마? 메모라도 남겨주시지. 정신도 제 정신이 아닐 텐데. 상자를 찾아보시오. 뭐지? 상훈아, 엄마 오늘만 친구네에서 자다 올게. 걱정하지 마라. 통장, 일억 이천만. 통장에 있는 돈은 엄마가 모았던 거였다. 자고 먹고 입고 하렴. 엄마 보고 싶어도 참아. 사랑해, 우리 아들. 눈물로 번져있다. 설마 죽은 거야? 말도 안 돼, 엄마, 엄마. 그렇게 엄마는 통장과 집과 나를, 나를 남겨두고 집을 떠났다. 이 년이란 길지도 않은 시간이 흘렀다. 안 되지. 나는 엄마가 남기고 간 통장의 돈으로 작은 변화가를 차렸다. 변화가네. 맵 한번 보고 다 훑어볼게요. 내가 만든 변화가는 입소문을 타서 어느새 이름만 들어도 아는 변화가로 바뀌었다. 그리고 내 머릿속에서 엄마라는 이름도 잊혀져 갔다. 안전한 직장, 화목한 가정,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다. 내 부모님처럼. 끔찍한 기억을 남기는 부모가 되고 싶지 않았기에 나는 더 열심히 벌고 열심히 살아갔다. 어느 날 한창 장사가 잘 될 쯤 얼굴이 폭삭 늙은 노파가 번화가를 서성이고 있었다. 나는 가다가 말을 걸었다.
할머니, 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 제가 찾아드릴게요. 제 손 잡으세요. 서 있기도 힘들어 보여요. 아이고, 고마워요. 잘 차려줬네, 아들아. 네? 뭘 찾으신다고요? 잘 안 들려요. 다시 말씀해주세요, 할머니. 아, 아니에요. 그냥 잠시 구경하다가 갈 테니 너무 신경 쓰지 말아요. 아, 알겠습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그 후 몇 시간 뒤 더 이상 노파는 보이지 않았다. 어딘, 어딜 간 것일까? 왠지 익숙한 향기가 느껴졌다. 얼굴은 알아볼 수도 없게 늙, 늙어 있었지만 누군지 알 것 같았다. 아니, 알고 있다. 나는 재빠르게 번화가 밖으로 나가보았지만 노파는 그 어떠한 곳에도 보이지 않았다. 어쩌면 마지막 인사를 하러 온 겨울처럼. 눈물이 뺨을 타고 주체 없이 흐르기 시작하였다. 가슴 한켠이 매우 아파왔다. 그때 누군가 내 어깨를 잡았다. 아, 저기 번화가 사장님! 아, 전 그냥 사회복지부 부장입니다. 다름이 아닌, 다름이 아니라 어떤 할머니께서 이 쪽지를 전해달라고 하셔서 여기요? <clears throat> 하셔서 여기요. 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쪽지? 대체 무슨... 조용히 긴장 못하죠. 아, 진짜. 저요. 어, 사랑하는 아들에게. 아들아, 이 어미는 이 년이라는 시간 사이에 너무나도 늙었단다. 날 몰라봤을 땐 너무나도 다행이었어. 날 알아봤으면 네가 너무나도 마음 아팠을 테니까. 미안하다, 널 두고 떠나서. 아빠란 인간한테 상처를 받지 말고 나는 절대 그러지 말자. 그렇지 말자 해놓고 똑같은 짓을 해버리다니 너무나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널 두고 떠났던 이유는 내 병 때문이었단다. 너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싶어서였다. 엄마는 이제 또 어디론가 떠나게 되겠지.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아들아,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살아주어, 살아줘서 고맙고 살아주렴 고맙고 사랑한다. 못난 엄마는 먼저 가서 기다릴게. 못, 못다 누린 행복 다 누리고 엄마한테 오거라. 사랑한다, 아들. 눈물을 흘렸다. 사랑하는 엄마에게, 음, 아, 아들에게 엄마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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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엄마. 음, 고마워요, 엄마. 사랑합니다, 엄마. 다음 세계는 더욱 많이 효도하겠습니다. 이 못난 아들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아들에게 The End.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쭉 가세요. 제작자의 방. <clears throat> 아, 이거 그냥 안 읽어도 될 것 같아요. 제작자 방. 제작자의 방. 먼저 감사 인사를 드리고, 어, 싶네요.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네요. 끝, 지루한 이 스토리 끝까지 플레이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름 슬프게, 어, 누구야? 아! 아, 뭐냐, 이거? 아이, 저 좀비, 씨. 아, 여러분, 치트 써야 되겠는데요?